유튜브 식구분들 반갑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에 제가 그 드디어 구독자 이천 명이 돌파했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커뮤니티에서 공지해드렸듯이 괴물짜장면에 도전하러 왔습니다. 울산의 희영루란 곳에서 이제 이런 이벤트가 생겼는데 어, 일반 짜장 사 인분이고 실패 시 만 칠천 원입니다. 십이 분 안에 먹는 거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오픈 전에 제가 미리 왔는데 이렇게 내부 홀도 한 백 석 이상 앉을 수 있는 자리가 많이 마-, 어, 잘 마련되어 있고, 어, 이렇게 둘러보겠습니다. 참 인테리어가 되게 깔끔합니다. 여기 보시면 놀이방도 애기들이 이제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편하게 드실 수 있게, 어, 있게끔 이렇게 놀이방도 형성되어 있습니다. 짜장면이 나왔습니다. 와, 제가 손이 농구공 하나를 잡는데, 우와, 뭐야 이거? 이게 사 인분인가요, 사장님?
이거 한 세, 짜장면 세 개 곱빼기?
짜장면 세 개 곱빼기.
그리고 하나 보통.
아, 예. 자, 구독자 이천 분 돌파 감사합니다. 울산마동석 열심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Let's get it! 아, 괴물짜장면 커팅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십자가로 한번 자르겠습니다.
많이 자르면 안 좋아요.
맞죠? 부스러기 남으니까. 자, 너무 많습니다 이거. 자, 가겠습니다.
바로 이게 오 초 있거든요.
예. 야, 오 초 있구나. 예. 저 앞으로 보이게 좀 해주세요. 예.
삼, 이, 일, 영, 땡.
스타트. 아. <laughs> 아. 고춧가루 뿌려가. 어. 어. 굉장하네. 굉장하네. 아. 아.
와, 진짜 많네. 아. 참, 요거 라이브 방송 요거 카메라 좀 앞으로 좀 갖다 줄 수 있어요? 라이브 방송 카메라. 예, 그거 좀 안 보인다 해가지고. 음.
됐나?
아. 아.
됐죠?
예. 아. 먹는데 그 여자 이쁜 거 왜 물어봅니까 자꾸 그거. 환장하네 진짜. 아. 알았어. 한 한 그릇 정도 남아, 한 그릇 반 남았습니다, 형님들. 네. 아, 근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다. 아. 이게 안 줄어들지? 기분 탓인가, 이게? 아, 뭐 먹고 있는 것 같은데 계속 안 줄어드는 건 뭐지, 이거? 아.
와. 와. 아. 아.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한 시청자분들 생각하면서 열심히 먹겠습니다. 아. 원기요, 힘을 주십시오. 아, 아. 어, 이 분 남았다고? 진짜? 나연아, 거짓말 하지 마라. 어. 그래, 업이요. 아, 뜨거워라. 아. 아, 아, 아. 아, 뭐 시간 넉넉하네. 아. 짠짜라 짜라 짜라 짠짠짠 짠짜라 짜라 짜라 짠짠짠. 음. 사장님 검, 검, 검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다 먹었습니다. 들어와! 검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
<clears throat> 확인? 인정? No 인정? 인정, no 인정. 예. 예, 인정, no 인정. 아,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성공! 나이스! 자, 이렇게 오늘 어, 울산 남구 달동 희영루에서 오늘 어, 괴물짜장 울산의 최초로 이게 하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어, 오늘 구독자 또 이천 명 달성해가 이렇게 또 먹으러 왔는데 우리 또 시청자분 생각하면서 열심히 먹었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울산 마동석이 되겠습니다. 유튜브 울산 마동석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음. 아, 형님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